오늘은 또 어딥니까, 또?
야탑이다, 여기는. 여기 뭐 맛집들이 어마어마해.
아, 간판부터 약간 요즘 스타일인데요?
요즘 스타일이야. 요즘 스타일인데 타일로 레트로는 있어. 여기가 그리고 이 숙성고.
이야, 우와,
숙성고가 이 집의 시그니처야. 이거 앞다리인가? 이게 통째로 이렇게.
우와.
야, 그냥, 어? 야, 저런 비고 자고 싶지 않냐? 이런 거는 좀.
<laughs>
야, 이런 거 슥슥 쓸어서 그냥 주는 거야, 여기가.
야, 이거 우리 집 냉장고였으면 좋겠다, 이게.
어마어마하지, 어마어마하지.
와. 저희 타이밍이 이제 욕하면은 꼴 때가 됐거든요.
아, 그럼.
예, 한번 꼴 때가 됐어요.
구워야지.
예, 아, 이쪽으로 가시죠.
아, 그럼 굽자.
외식하러 가시죠? 예.
외식하러 가자.
예, 아.
멘트 좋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반갑습니다. 아, 이야, 반갑습니다.
요즘에 결혼식 끝나고 뒤풀이 필요한 때 부부가 들어오는 느낌이네요.
야, 그렇지, 그래.
약간 너무 지금 단합이 잘 돼서.
그럼요, 그럼. 이렇게 해놓고, 여기가 이제 숙성 삼겹살이지. 영어로 wet aging이랑 dry aging, 돼지고기가 있는 것이야.
야. 예. 돼지 약간 고기도 맛있어 보이고 돼지고기집인데 어떤 분이랑 저희가 또 데이트를 합니까?
오늘은 힌트를 좀 주자면,
아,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아, 괜찮아요. 왜 그래요?
가슴 아파도 나 이렇게 서요. 이 주인공이에요.
아, 그러니까 돼지고기집에서 소몰이 창법을, 예.
아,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사실은 이분이 이제 예능이 잘 안 나와요.
예, 예.
뭐 오늘 특별히 우리 외식하는날 버스킹 하러 오십니다.
진짜 이거는 그냥 환희롭네요, 환희로.
아, 환희롭네.
이야, 그냥.
은혜롭고 환희롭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너를 그리진 않을 텐데 네가 떠난 바닷가에 눈물이 마른 찬란하게 빛나던 그 봄날에.
야, 드디어 우리 환희 씨가 외식하는날 버스킹에 이렇게.
예. 아, 예. 이야, 아유, 아유, 늙었습니다.
좋다. 안 늙어. 정말 환희 씨. 아까 우리 들어오기 전에 좀 이렇게 따라해봤는데.
아까 들었어요.
아, 들었어? 들었어? 미안해.
아니, 이게 파워가 좋으세요, 예, 통이.
그치, 뚱뚱하다 그래도 돼. 어? 어? 이 새끼야.
아닙니다.
그래서 면전에서 이런 얘기하면 좀 부끄러울 수도 있지만 사실 이 대한민국 남자들 중에 플라이 투 더 스카이가 활동했던 시대에 노래방 가서 이 친구의 노래를 안 불러본 사람이 없어요.
예. 그렇죠. 우치카 이거는 뭐, 예.
그럼.